봄에 가볼만한 속초 여행지 8곳을 소개하겠습니다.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영금정, 바다와 수평선을 볼 수 있는 절벽 위의 정자이며 아름다운 일출과 일몰을 감상할 수 있는 곳으로 멍하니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답니다. 간이해수욕장, 생각보다 한적하여 여유롭게 바다를 즐길 수 있는 해수욕장으로 주변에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아바이마을, 조용하고 한적한 바닷가 마을로 기분 좋게 파도 소리를 들으며 쉴 수도 있고 봄철 재료로 만든 지역 음식을 즐기며 문화체험이 가능합니다. 청초호, 산책로와 자전거 도로가 잘 마련되어 있는 아름다운 호수로 봄에는 호수 주변의 꽃과 나무들이 아름답게 만개하여 산책하기 좋습니다. 속초등대, 바다를 바라보는 등대로 주변 경치가 아름다우며 바다와 하늘이 어우러진 멋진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영랑호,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자연을 만끽하며 힐링할 수 있는 호수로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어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학무정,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정자로 주변에 울창한 숲이 있어서 평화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청대산, 아름다운 꽃들과 자연을 즐길 수 있어 등산하기에 좋은 곳으로 정상에서 속초 시내와 바다를 한눈에 볼 수 있어요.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특별한 여행을 떠나보세요.